네, 안녕하십니까. 직트럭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릴 내용은 영업용번호판 시세 외적으로 들어가는 부대 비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부대 비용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물론 시세도 중요하겠지만 만약에 비슷한 시세라고 쳤을 때 부대 비용의 차이로도 금액 차이가 많이 발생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전달드린 내용을 꼭 숙지를 하셔가지고 한 번쯤 내가 넘버를 구매한다고 했을 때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어제 이제 개별 넘버에 대해서 이제 계약을 할 때도 손님께 이제 손님이랑 상담을 하다 보니까 넘버 시세는 비슷한데 부대 비용에서 좀 금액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은 꼭 어, 중요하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업용넘버 시세가 예시를 들었을 때 삼천만 원이다. 근데 이 삼천만 원이 딱 정해진 건 아니고 삼천만 원 보통 내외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업체마다의 마진율도 있겠지만 금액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년식, 십오 년식, 십구 년식. 제가 일단 예로 여러분들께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통 우리는 넘버만 필요하다고 하더라도 그 넘버는 그 넘버에 달려있는 차량의 연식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내가 예를 들어서 십육 년식 차량을 소유하고 있는데 십육 년식 차량에다가 넘버를 부착을 할 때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넘버가 다 어떤 넘버든 다 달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넘버에는 연식 제한이라는 게 있습니다. 자, 연식 제한은 제가 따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시를 드린 넘버 중에서 달 수 있는 게 있고 못 다는 게 있는데 내 차량의 연식보다 더 최근 연식은 내 차량에다 달 수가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 중에서는 십구 년식은 내 차량에 달 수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십오 년식, 십 년식은 다 달 수가 있습니다. 더 낮은 연식의 차량에 달려있는 넘버를 부착할 수 있다고 얘기 드렸는데 십오, 십사, 십삼, 십이, 십일, 십 뭐 이런 식으로 옛날 거 넘버들을 달 수가 있다라고 쉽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방금 말씀드린 말을 정리를 한 번 더 하자면, 자, 십 년식은 십 년식부터 이십일 년까지, 그리고 십오 년식은 이십일 년까지, 십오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달 수가 있겠구나. 십구 년식도 이십일 년까지. 십 년식이 아무래도 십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달 수가 있기 때문에 선택폭이 넓겠죠. 선택폭이 넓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십구 년식 넘버를 제가 사왔어요. 근데 저한테 연락 오신 분이 가지고 계신 차가 십육 년식이다. 그럼 이 넘버를 못 달기 때문에 이거의 가치는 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밖에 달 수가 없는 이제 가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이유 때문에 첫 번째로 연식의 연식 차이 때문에 어, 금액 차이가 발생할 수도 있다. 그리고 두 번째, 취등록세. 넘버는 무조건 그 차량의 연식을 따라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십구 년식은 아무래도 최근 연식이다 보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잔존 가치가 조금 높겠죠. 잔존 가치라는 거는 뭐 이 차량의 시세가 당연히 십 년식보다 십오 년식이 높을 거고 십오 년식보다 십구 년식이 높을 텐데, 잔존 가치가 높으면 당연히 나라에서 정하는 과표도 잔존 가치가 높을수록 취등록세 높아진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좀 쉬울 것 같고요. 자, 이 말을 정리를 해드리면 당연히 십 년식이 그러면은 취등록세 세가 십오, 십육 년식보다는 저렴하겠죠. 얘보다는 얘가 높을 거고, 그 다음에 얘보다는 얘가 취등록세가 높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. 나는 넘버만 구매를 하더라도 법적으로는 이 차량을 사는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넘버를 사는 거에 대한 취등록세가 발생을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로 인해서 취등록세 비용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금액 차이도 넘버에서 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셨다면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부대 비용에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십 년식. 제가 앞서 말씀드린 부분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십 년식하고 십오 년식하고 또 그리고 십구 년식하고 다 금액이 동일할 수는 없겠죠. 아무래도 십 년식이 조금 더 금액이 높게 측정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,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은 틀리겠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십구 년식보다 십오 년식이 더 넘버값이 조금이라도 더 비쌀 거고, 십오 년식보다 십 년식이 아무래도 가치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비쌀 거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, 넘버 시세가 삼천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십 년식은 시세보다는 당연히 조금 더 비싼 값어치가 있겠죠. 그러면 삼천, 뭐 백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예시예요, 예시. 십오 년식은 뭐 얘보다는 조금 더 싸야겠죠. 그리고 평균적으로 견적을 낼 때 삼천오십입니다. 십구 년식은 삼천이에요. 자, 이렇게 계산했을 때 넘버비 세 가지라고 말씀드려요. 부대비용 들어가는 게. 자, 첫 번째 취등록세. 자, 십 년식 예를 들어서 취등록세가 음, 좀 적게 잡을게요. 뭐 한 이십만 원 나온다. 십오 년식은 더 나오니까 뭐 한 육십만 원 나온다. 십구 년식이 예를 들어서 뭐 한 백만 원 나온다. 협회 가입 같은 경우는 어차피 여러분들의 선택 사항이기 때문에 비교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뭐 가입을 하시면 되겠지만, 보통 가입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협회 가입비 지역마다 조금씩 틀리고 용달인지 개별인지에 따라 틀려지긴 하는데 대략 제가 한 삼십 정도라고 가정을 할게요. 대행비. 대행비는 어떤 거냐? 음, 여러분들이 이 넘버를 구매해서 최종적으로 내 차량에 부착하기까지의 그런 서류 절차부터 협회 가입부터 이전까지 하는 그런 행위들을 대행이라고 하는데, 여러분들이 직접 움직일 수가 없는 분들은 이제 대행을 평균적으로 다 맡기기 때문에 대행비도 일단 같이 넣겠습니다. 평균적으로 들어가는 거니까요. 대행비도 제가 전국적으로 웬만큼 알아봤을 때 평균이 한 이십오만 원 정도 해요. 대행비가. 뭐 많게는 삼십만 원까지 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십오, 삼십 정도가 평균적인 비용입니다. 좀 높게 잡아서 삼십만 원 정도로 잡아 놓을게요. 이거를 금액을 토탈로 치면 삼천백팔십 정도가 대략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고요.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거는 예시이기 때문에 예시로만 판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삼천백칠십, 삼천백육십. 십 년식 넘버가 대략적으로 확인해 보니까 삼천백팔십이 나왔고, 십오 년식을 예시를 해봤을 때 삼천백칠십이 나왔고, 십구 년식 예시를 해서 삼천백육십이 나왔네요. 거의 금액이 엇비슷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을 텐데, 어차피 최종적인 비용들을 다 저희가 계산을 했을 때는 다 거기서 거기인 금액이에요. 토탈 금액으로 봤을 때. 그런데 이제 업체에 따라서 이런 비용들이 조금 더 높게 측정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세하게 금액들이 얼마인지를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건 업체에다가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대략적인 비용에서 뭐 제가 너무 이제 딱 정해버리면 애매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뭐 넘버 제작비도 들어가고 인지세도 들어가고 들어가는 비용들이 조금씩은 있으니까 여기서 부대 비용에서 플러스 한 뭐 십만 원 정도 알파 여러분들이 조금 높게 잡아주는 게 좋겠죠. 왜냐면 낮게 잡았다가 생각보다 더 나오면은 이제 조금 뭐 안 좋은 소리 듣는 거니까. 결론을 말씀드리면 십 년식 넘버든 십구 년식 넘버든 넘버비에서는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을지언정 취등록세 금액에서 어차피 또 차이가 나기 때문에 총 금액은 큰 차이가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어, 복잡하지 않은 선에서 나름대로 말씀을 드렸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렇게 제가 영상을 남겨드린 이유는 넘버 금액을 여러분들이 알아보실 때 단돈 뭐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차이 때문에 업체를 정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, 넘버만 보고 결정하지 마시고 비교를 하실 때 총 금액으로 꼭 확인을 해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손해를 덜 보면서 좋은 거래를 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렇게까지 조금 부대 비용에 대해서 설명한 부분들은 영상적으로 별로 보이지 않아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 봤고요. 나름대로 많이 좀 서툴기도 했고 좀 그랬는데 여러분들께서 너그럽게 조금 잘 이해를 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영상을 보시고 조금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